Three, two, one, let's go!
영화를 보고 저 다큐멘터리를 보고 아주 극찬을 하는 거예요. 어? 그 다음 뭐예요? 직업정신이 얘기하나. 그 다음 뭐죠? 뭉클하다. 가슴이 뭉클하다. 어? 왜 뭉클할까? 그 살벌한 장면 때문에 뭉클해요? 그게 아니에요. 그 살벌한 장면에 뛰어들어가가지고 막 취재하는 모습에 사람이 감동을 하는 거예요. 어? 근데 그 천백 개 그 댓글 중에 선생님이 보고 막, 야, 선생님 정말 잘 살았구나. 그 선택이 옳았구나. 댓글이 두 개가 있었어요. 어떤 댓글이 있을 것 같아? 무슨 댓글이길래 선생님이 갑자기 지금 얼굴 웃잖아요, 지금. 저렇게 만면에 무소, 그 미소를 짓지? 어떤 댓글이 있을 것 같아? 한 사람만 손 들고 얘기해봐. 선생님 나중에 특별한 걸 하나 선물을 줄게. 이런 댓글 아닙니까? 여기 뭐 다 나왔잖아. 극찬이 존경한다는 얘기하고. 이 댓글이었어. 완전 동안이다. <laughs> 상남자 그 자체다. 이건 뭐예요? 젊은 사람이 쓴 거야. 어? 선생님 기분이 너무 좋았어. <laughs> 얼굴에 선생님이 갑자기 미소가 돌아. 어? 왜 미소가 들어올까? 그동안 살았던 삶에 만족을 느끼는 거예요. 이게 뭐예요? 행복한 거예요. 피디가 된 게 행복한 게 아니라 피디가 돼서 무엇을 했느냐. 어? 그 한 행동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하는 걸 떠나가지고 존경을 한다고 그러잖아. 자, 봅시다. 조금 전에 나온 얘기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존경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. 근데 그 다음에 댓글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뜻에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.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거. 앞으로 살아가면서 정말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해야 될 게 있어요. 뭐예요? 신뢰예요, 신뢰. 아까 전쟁터 그림 보고 저분이 거짓말한다고 생각해? 안 그러셨구나. 믿어. 선생님 말을. 얼마나 좋아. 많은 사람들이 선생님의 말을 이렇게 하면 다 믿는데, 아까 여기 어떤 여기 사인 받으러 온 친구가 초등학교 때 울지마 둔주를 봤대.